안녕하세요. 하늘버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천천히 이제 막 유튜브로 올리려고 했는데 하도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때문에 이거 하나 하고 넘어가려고 해요, 지금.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. 뭐 때문이냐면 지금 시중에서 너무 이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. 지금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redenomination, 화폐 단위 변경, 이 얘기가 너무 시중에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어서 저도 그냥 이거 얘기 안 하려다가 그냥 한번 분석하려고 지금 제가 꺼내봤습니다. Redenomination 얘기 많이 많이 나오죠, 한국 같은 경우는. 왜냐면 천단위라는 게 이게 상당히 좀 불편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뭐 화폐가 바뀐다 뭐 한다 이게 하는데 저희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중립적으로 얘기를 저희가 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뭐 화폐 단위를 변경한다는 쪽으로 먼저 얘기를 하자면 바꿀 수는 있어요. 근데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요. 화폐 단위를 대통령의 그 독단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우리 예전에 이게 화폐 단위가 화폐 개혁이라고 하죠. 화폐 개혁을 한국도 두 번을 했었어요. 언제였냐면 이승만 대통령 때 한번 했었고 그때 원에서 환으로 바꿨고요. 그 다음 박정희 대통령이 그 전 그 의장일시 때 그때가 환에서 다시 원으로 바꿨어요. 이때 이후로는 이 화폐를 건드리진 못했어요, 정부가. 그러니까 이제 정, 상당히 오랜 시간 뒤에 지금 화폐를 바꾸는 거죠. 근데 이게 대통령의 독단으로 하기가 매우 힘든 게 국회가 버젓이 지금 저렇게 떵떵거리고 있는데 국회에서 아마 본회의 통과까지 하고 그다음 대통령의 이제 뭐 인가가 나와야지 그 비로소 바꿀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막 독단적으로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아닙니다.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. 왜냐면 이건 어디까지나 중립적으로 봤을 때 양쪽의 의견을 가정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. 어쨌든 한국은행이 지금 이걸 긴급 진화를 하고 있어요. 왜냐면 공포가 확산되면 안 되니까. 뭐 이제 얘기를 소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경제 불안 이용한 뭐 클릭 장사로 뭐 유튜브에서 많이 나온다는 거죠, 지금. 그리고 막 실제로 금값이 막 지금 오르고 있고, 금은 안전자산이 얘기하는 겁니다. 그다음 뭐 장롱 속 오만 원을 뭐 끄집어내서 내수부양 노린다라는 분석도 있고요. 이건 되게 잘못된 생각이세요, 이 부분. 제가 이 부분 왜 그런지 좀 이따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다음 이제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재차 이제 기자회견을 해서 redenomination, 그 이제 화폐 redenomination 화폐 단위 그 변경이 검토도 하지 않았고 추진도 생각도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잠깐 물 한 잔 마시고 얘기하겠습니다.
기사 읽어보겠습니다. 한국은행은 redenomination을 검토한 적도 없고 추진한 계획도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이십 일 기자들과 만난 한은은 화폐 단위 변경 계획이 없다고 재차 강조했다. 이 총재는 지금 대내외 경제 상황이 엄중한데 국민적 합의도 이뤄지지 않은 redenomination을 둘러싼 논란은 우리 경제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며 말씀드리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은은 검토한 적도 없고 추진하지 않겠다라는 입장도 조금의 변화가 없다라면서 이제 그 선을 그었어요. Redenomination을 설명을 잠깐 하는데 화폐개혁 중에서도 화폐 액면만 바꾸는 것을 뜻한다. 예를 들면 현재 천 원을 일 원으로 낮추는 식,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거 설명해 주고요. 이 redenomination 논란이 지금 발생된 게 유튜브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막 가중되었다, 혼란이 가중되었다. 유튜브의 파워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거죠. 쭉쭉 내리면, 아, 물론 이주열 총재가 얘기는 하긴 했어요. 생각해보니까 여기 다 나와 있어요. 근데 이제 논란이 커지니까 지금 차단을 한 거죠. 뭐 유튜브에서 대, 부동산 대폭등 시나리오, 화폐개혁이 몰고 올, 그 다음에 강남 집값 뭐 폭등시킨 거 하다 하면서 부동산 핵폭탄이 터진다. 아, 부동산이 왜 핵폭탄이 터지는지는 제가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. 물론 이분 어, 누가 이게 주장해서 읽어보진 않았는데 제 의견이랑 비슷할 거예요 아마. 그 다음 이제 쭉쭉 내리면 지하경제 양성화 과정에서 정부가 오만 원권처럼 장롱 속에 있던 고액권을 세상에 끄집어내서 사용하게 하려 한다. 뭐 유튜브 중심으로 다 이해하고, 본인이 어, 여기서 하면 음모론이 많다, 정부 불신 얘기도 있고요. 중장년층의 중심의 우려가 큰데 박정희 대통령 때 이제 말씀드렸죠. 천구백 여기 써있네요. 육십이 년 지하 자금 양성화, 이렇게 얘기가 있어요. 일단 이제 먼저 요 얘기부터 하겠습니다. Redenomination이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. 장점만 있으면 이렇게 반발이 일어나지 않고 미, 이미 했겠죠. 근데 단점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그 박정희 대통령 이후로는 지금까지 한 거의 오십 년, 육십 년 하질 않았던 거예요. 단점이 너무 크니까. 장점부터 얘기하겠습니다. 장점은 여기도 써있지만 어딨냐. 지하경제 양성화 과정이 돼서 뭐 소비가 활성화된다. 이 말이 왜 지금 제가 아까 헛소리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, 이론적으로는 지하경제 양성화에 있던 돈이 나와가지고 튀어나와서 소비 활성화에 활용이 되긴 돼요. 근데 양, 장점은 이거보다 세금이 더 많이 걷히고 투명성이 높아져요, 돈이. 뭐 왜, 왜 그러는지 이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
이제 뭐 지하자, 지하자금으로 뭐 한 백억을 운영하는 뭐 불법 도박 운영자가 있어요. 뭐 사이트를 운영하든 뭐 실제 운영하든 백억이 불법이니까 당연히 이게 걸리면 돈을 다 뺏기겠죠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정부가 화폐개혁을 한다고 해요. 화폐개혁을 하면 뭐 당연히 이제 화폐개혁을 하면 돈을 어디서 바꾸겠어요? 은행에서 바꾸지 뭐 정부 청사에서 바꾸겠어요? 그렇게 많은 은행 지점들이 있는데 거기서 돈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게 백억을 다 들고 가면 어, 뭐라고 얘기하겠어요? 어, 이 화폐가 어, 국세청이나 알아봤더니 이 돈이 백억이나 버시는 분이 아닌데 어디서 나온 거라고 해, 어디서 나왔어요? 라고 물어보겠죠, 분명히. 그러면 그 사람 뭐라고 얘기하겠어요? 이거 뭐 불법으로 했습니다, 이렇겠어요? 그러니까 이 말을 더 쉽게 얘기하면 돈이 왜 이 돈이 여기 생겼고 저기 생겼고 이거에 대해서 투명성이 밝혀지기 때문에 이에 대한 세금이 추징이 돼요. 물론 이거에 대한 투명성도 높아지고 당연히 돈이 집 안에 있던 게 밖으로 나와서 소비가 뭐 활, 아니 그 다 좋은데요. 그 국민들이 돈을 써야지 소비 활성화가 되지, 국민들이 다 그분들처럼 뭐 백억을 뭐 집 안에다 넣고 다니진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세금을 추징할 수도 있고 돈이 어떻게 도는지 투명성이 밝혀져요. 그래서 화폐가 좀 더 안정화가 되죠. 이게 장점입니다. 뭐 절삭을 해서 뭐 선진국화 되면서 돈이 뭐 선진국처럼 뭐 낮습니다. 단위가 낮습니다. 이건 장점이 아니에요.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근데 이제 단점이 너무 커요. 이제 단점 얘기를 할 거예요. 단점이 너무 크니까 지금까지 안 했겠죠. 육십 년간. 뭐가 문제냐면 소비 활성화가 되는 게 아니라 자산 값어치를 엄청나게 증폭시킬 거예요. 여기 위에 보시면 부동산과 폭등설을 막 주장한다. 오억짜리, 잠깐만요. 저도 한번 글을 읽어볼게요. 오억짜리 집이 오십만 원이 되면 싸다고 느껴 수요가 늘면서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부동산가 폭등설, 이 말이 안 되죠. <laughs> 아, 이제 더 얘기해 볼게요. 어쨌든 근데 부동산 가격은 오르는 건 맞습니다. 그 아까 백억짜리 불법 도박 그분 얘기를 다시 해볼게요. 가상인물이니까요. 당연히 백억짜리가 있는데 내가 백억이 있는데 이거를 은행에다 갖다 주면 이제 당연히 세금 추징 먹고 너 불법으로 도박했으니까 구속되라 막 이렇게 될 거니까 미친 사람 아닌 이상은 글로 안 가겠죠, 당연히. 그러면 어떻게 하냐?
돈을 안 바꾸고 자산 값어치를 지키면 되잖아요. 그쵸? 그 말은 뭐냐? 귀금속이나 자산 값어치가 일정적으로 유지되는 금이요. 부동산, 자동차, 땅 이런데 그 구화폐가 들어갈 거예요, 돈이. 쉽게 백억짜리가 백억 있으면 그 뭐 금을 사면 더욱더 좋고요. 부동산으로 해서 가족명의로 해서 집을 사면 뭐 사든 뭘 하든 뭐 자동차를 사든 소액으로 쪼개서 화폐가 바뀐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팔면 되잖아요. 간단하게 설명했을 때. 그러면 자산값어치가 지켜지지 않겠습니까? 상식적으로. 그쵸? 근데 이걸 저만 생각하겠냐고요. 대한민국 인구가 오천만인데 오천만 중에 백만 명만 그렇게 생각해도 그 돈이 뭐 부동산으로 다 몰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부동산 값어치가 오르지 않겠어요? 상식적으로? 부동산은 공급은 한정되어 있는데 수요가 미치면. 그러니까 이 오억짜리 집이 오십만 원이 돼서 심리적으로 싸가지고 뭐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정말 뭐 물론 마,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. 그렇게 심리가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. 하지만 그 화폐 개혁으로 해서 부작용이 일어나는 게 음성에 있는 돈이 자산 값어치 자신의 돈을 지키기 위해 주식이나 뭐나 이런 데로 올, 다 돈이 몰리기 때문에 은행에다 돈이 안 가고요. 자산 값어치가 미친 듯이 오를 수가 있어요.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. 뭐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정부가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단점이 극명하게 나눠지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조금은 이해하셨죠? 이 부분에. 더 설명해야 되는지는 제가 좀 고민인데, 그래서 redenomination이 꽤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인 거예요. 돈이 워낙 뭐 도는데. 근데 이제 제가 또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, 현 정부가 이거를 독단적으로 추진을 하, 하는 것도 좀 애매해요. 할 수는 있어요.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. 근데 화폐 단위가 바뀌면요, 아까 말한 그 부작용은 두 번째고, 전 국민 오천만 명이 그 돈을 쓰는데 에이티엠기부터 시작해가지고 화폐가 들어가는 시스템들을 다 바꿔야 돼요. 요새 뭐 전자화폐라 이러면서 카드, 신용카드 쓰면 뭐 괜찮지 않나요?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, 물론. 근데 화폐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게 엄청난 타격이 올 거예요. 그럼 이 불만이 어디로 가겠어요? 지금도 정부가 뭐 집값을 못 잡네 잡네 하면서 지금 현 정부 욕하는데, 현 정부가 지금 자신의 흠을 자신이 만든다는 게 말이 될까요?
그쵸? 이거는 뭐 그냥 욕을 바가지로 먹을 텐데 현 정부가 뭐 국민의 의견도 묻지 않고 한다. 그것도 내년에 총선인데, 아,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물론 가능성은 있지만 정말 아니라고 봐요. 그리고 외국인들도 지금 뭐 한국 경제가 화폐개혁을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바라보겠어요? 아, 대한민국 경제가 좋아지겠구나라고 하겠어요? 아니면 아, 이게 혼란이 상당히 올 텐데 좀 유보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겠어요. 간단해요, 결국은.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그 역대 정부들, 김영삼 정부, 뭐 노태우 정부, 전두환 정권, 뭐 다 그 정부들이 redenomination이 그 단점이 너무 극명하게 나눠지기 때문에 그동안 이거를 알면서도 하지 않았던 거예요. 이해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